네, 현재 뭐 올라가기 시도는 하는데 일간 추세 변경선, 일간 변곡점 이백팔십일 점 구오, 그리고 그 위에 이백팔십이 점 공오 십일선, 일공오일선 차례로 한 번에 돌파가 그렇게 쉽지 않은 지점이죠. 자, 보면 미결제약정 감소하죠. 지수 상승하면서 미결제약정 감소 중. 자, 아침에 이 저점까지 매도 미결이 증가했다면 이제 그게 청산되면서 좀 반등 나오고 있는 현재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뭐 지금 매수를 들고 있어야 되는 상황은 아니니까 말씀드린 대로 공오일공 다 넘어서 일오이공까지 이십 정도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하네요. 근데 추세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양옵션 첫째 별 아래죠. 추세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갑자기 매수가 들어온다고 갑자기 돌파하고, 아까 여기서 속았죠. 그런 식으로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쭉 올라가고 이런 거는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내내 횡보하다가 갑자기 들어오는 거는 속임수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항셍 매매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구일이고요. 어, 항셍은 그러니까 매월 마지막 날에서, 그러니까 매짐, <laughs> 매월 마지막 이 영업일 전, 그러니까 내일이 만기입니다. 항셍. 근데 오늘 변경하겠습니다. 예. 이유는 다 아시죠? 어, 차월물로 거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분들이 계시기 <laughs> 때문에 미리 좀 변경합니다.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골드도 어, 오늘 이제 유월물로 새로 거래를 하면서 방송, 음, 이따가 야간 선물에 에, 하시면 되겠어요. 그게 방송하니까요. 자, 어제 야간 선물 종가가 이만 사천사백팔십팔입니다. 이사사팔팔. 어, 어제 미국 선물이 많이 올랐는데 사실 마감은 이때 시간보다는 조금 아래로 밀려서 마감됐어요. 야간 선물 종가 비슷하게 시작한다고 보고요. 오늘, 어, 기준되는 지점은 여기입니다. 사구이, 사구이, 사구이 기준으로 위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매수를 이제 시도하게 되는데요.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가 이날 여기 갭이 생겼습니다. 항셍 사월물입니다. 요 저, 저가가 이사오일칠입니다. 요 갭을 뚫어 올리면 이사오일칠 넘어서면 매수 시도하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상승한다고 보고, 거기서 밀리면 상단 변곡점 깨질 때 매수 시작해서 바로 아래로 내린다. 그러면 사육공이, 사육사가 좀 중요한 자리라서 제가 표시를 했는데, 사육공이 뭐냐면요, 이것도 그냥 표시할까요? 네, 요게 초강세 상승장 경계선입니다. 그러니까 사육사, 사육공 깨지면 이제 매도해야 된다는 얘기죠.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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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해서 여기, 여기 중간 변곡점까지 이렇게 보는 전략이고요. 항셍은 어제 상승이 잘 나와서 어, 지지하면서 안 무너졌죠. 그러면서 상승하면서 올라와서 어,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제 다시 일간 추세 하루 만에 매수로 변경됐습니다. <laughs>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어, 오늘은 밀리는 것보다는 상승하는 방향으로 기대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일칠 돌파하는 흐름 매수. 그러니까 기준점은 사구이 상단 변곡점 돌파하면 오일칠 돌파 매수, 밀리면 사육공 이탈 매도, 요 전략입니다. 어, 최근에 어제 진폭이 얼마였냐면요. 얼마였죠? 음, 어제 진폭 좀 어제가 이걸로 치면은 구십 틱밖에 안 됩니다. 구십 틱. 사일육, 사이육, 삼이육, 구십 틱 진폭입니다. 이 항셍 사월물은, 삼월물은 구십사 틱 진폭이었는데 구십 틱 진폭. 야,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어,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니겠죠. 초반에 움직임 꼬리 달리고 어쩌고 하면 될 수 있는 한 손대지 말고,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점은 상단 변곡점 이사사구이 기준, 위로는 오일칠 돌파 매수, 아래로는 사육공 초강력 상승장 경계선, 이 위로는 잘 안 무너지는 지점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깨지는 순간 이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아드립니다. 자, 오늘 또 중요하게 볼 자리는 뭐 주요 이평선 굉장히 아래에 있어서 딱히 뭐 말씀드리긴 그런데요. 오일선은 음, 삼사칠, 이사삼사칠, 그리고 십일선이 삼팔구, 삼사칠, 삼팔구, 여기가 십일선.
오일선이 삼, 사, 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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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있습니다. 내려와서 크게 안 무너지겠죠? <laughs> 네, 그럼 뭐 제 생각이고 가봐야죠. 자, 일단 어, 오늘 기준점 잡아드렸으니까 그거 기준으로 움직이는 거, 어, 꼬리 달리지 않고 잘 움직이는 거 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